익숙하지 않은 초보분들도 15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 안주니까요. 오늘 저녁 안주거리 딱히 생각나는 거 없으시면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할 수 있으니까 마트 가셔서 간단하게 장 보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양고춧가루TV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소세지 야채볶음, 쏘야라고 하죠. 쏘야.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를 해드리면 바로 그냥 메인 재료 소개 가겠습니다. 당연히 소세지 야채볶음이니까 비엔나 소세지, 그리고 자, 양파는 약 반 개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피망 쓰셔도 돼요. 뭐 별로 안 땡기면 안 쓰셔도 돼요. 근데 파프리카가 좀 비싸서. 그리고 자, 당근. 네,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가요. 너무 붙어있죠? 사실 솔직히 얘는 굳이 필요 없어요. 얘는 그냥 뭐 맛있긴 한데 뭐 색감 내는 그런 위주니까 얘랑 필수로 치자면 얘랑 얘 양파랑 당근 요거 세 개만 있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야채를 대충 다듬고 올게요. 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쏘야는 양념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고추장 한 스푼, 한 스푼 정도가 들어가고요. 한 스푼 정도가 들어가고, 케첩이 대략 2스푼 정도가 들어가요. 마늘 약 반 큰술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 이건 필수 재료는 아닌데 저는 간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 간장을 넣으셔도 되고요. 굴소스를 넣으셔도 돼요. 간장 대략 한 큰술 정도 네, 들어가고요. 올리고당 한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넣어주시면 돼요. 올리고당이 없으면 물엿도 괜찮고 설탕도 괜찮아요. 내가 만약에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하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양념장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한번 소세지 야채 볶음을 마구마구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네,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 소세지 넣어주시고 칼집을 냈어요, 대충. 솔직히 저 집에서 할 때는 칼집 안 내거든요. 근데 그냥 칼집 냈어요, 오늘은. 네, 기름에 좀 노릇노릇해질 정도. 네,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야채를 한꺼번에 그냥 다 넣어주세요.
오래 볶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요 기름 코팅이 살짝 될 정도? 그러니까 한 2분? 2분 정도만 짧게 기름에 볶아주면 돼요. 불 세기는 중불에서 강불 사이 정도. 자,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양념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요 양념에서 볶다 보면은 어떤 냄새가 나냐면 약간 옛날 양념치킨 그 냄새가 좀 나요. 옛날 양념치킨 냄새가 좀 나요. 네, 이 정도 됐으면 다 완성했어요. 저는 한 3분, 4분 정도 볶았습니다. 3, 4분 정도 볶았어요. 자, 그러면 한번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야채 다듬는 시간 포함해서 대략 한 10분 정도, 10분 안팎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야채 다듬는 게 좀 썰고 하는 게 좀 익숙하지 않은 초보분들도 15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 안주니까요. 오늘 저녁 안주거리 딱히 생각나는 거 없으시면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할 수 있으니까 마트 가셔서 간단하게 장 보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